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학자 신종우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 삼십칠 년간 대학 강단에서 학생들과 호흡하며 우리 교육의 현주소를 누구보다 가까이서 목격해온 교육자입니다. 오늘 저는 저의 신간 침몰하는 대학, 떠오르는 혁신, 인공지능 시대, 교육의 결정적 시기념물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이 책에 담긴 절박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한 권의 저서가 아니라 침몰해가는 대한민국 고등교육을 향한 저의 뼈아픈 직언이자 생존을 위한 마지막 기회, 즉 결정적 시기를 알리는 긴급 제안서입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 우리가 애써 외면해왔던 대학의 위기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속에서 피어날 수 있는 혁신의 불씨를 여러분과 함께 지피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는 거대한 문명사적 전환의 파도 앞에 서 있습니다. 제가 목격하는 대학의 현실은 참혹하리만치 냉정합니다. 한때 지성의 상아탑이라 불리던 대학은 이제 인구 절벽이라는 거대한 암초를 만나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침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문이 닫힐 것이라는 자조 섞인 농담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안타깝게도 그것은 이제 섬뜩한 예언이 되어 우리의 현실을 옥죄어 오고 있습니다. 지방의 이름 모를 대학뿐만 아니라 서울의 명문대라 불리는 곳들조차 안심할 수 없는 위기입니다. 입학 정원보다 턱없이 부족한 신입생 수, 등록금에만 목매는 기형적인 재정 구조, 그리고 학생 한 명 없는 캠퍼스를 지키는 좀비 대학의 출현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우리 교육의 현실을 뼈아프게 지적하는 명언 하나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의 학생을 어제의 방식으로 가르친다면 우리는 그들의 내일을 뺏는 것이다. 미국의 교육 철학자 존 듀이의 말입니다. 우리가 학생들에게 쥐어주고 있는 졸업장이 혹시 낡은 지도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지형은 인공지능과 사 차 산업혁명으로 매일같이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데 대학은 여전히 수십 년 전 만들어진 교육과정이라는 낡은 나침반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사 년이라는 긴 시간과 일억 원에 달하는 비용을 투자해 얻은 졸업장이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청년들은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대졸 신입 사원을 다시 가르치는데 이 년이 걸린다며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등장한 생성형 인공지능, 특히 챗지피티의 출현은 교육의 판도를 완전히 뒤엎는 거대한 파도가 되었습니다. 이제 단순한 암기나 정답 찾기식의 교육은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교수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보다 인공지능의 데이터베이스가 훨씬 방대하고 정확한 시대입니다. 서울대생이 밤새워 암기한 지식으로 써낸 보고서보다 인공지능이 단 몇 초 만에 쏟아낸 답변이 더 논리적이고 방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충격적인 현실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자신의 뇌를 클라우드와 인공지능에 외부 위탁하는 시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지 않아도 검색하면 되고 생각하지 않아도 인공지능이 요약하고 분석해주는 세상에서 인간의 뇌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우리를 덮치고 있습니다. 이제 인재의 기준이 바뀌어야 합니다. 과거의 인재가 정해진 답을 빨리 찾는 사람이었다면 인공지능 시대의 인재는 없는 답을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인공지능에게 얼마나 좋은 질문을 던질 수 있느냐가 그 사람의 능력을 결정하는 질문하는 인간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명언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문맹은 읽고 쓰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고 배운 것을 지우고 다시 배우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바로 이 배운 것을 지우는 능력, 즉 unlearning입니다. 과거의 성공 방정식, 낡은 지식, 고정관념을 과감히 버려야만 새로운 혁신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대학도 교수도 학생도 모두 과거의 옷을 벗어던지고 원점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대학 시스템은 여전히 낡은 관습에 갇혀 있습니다. 학과 이기주의라는 높은 칸막이는 융합을 가로막고 전공 필수라는 족쇄는 학생들의 자유로운 배움을 방해합니다. 문과라서 기술을 모르고 이과라서 인문을 모르는 반쪽짜리 인재를 양성하는 시스템으로는 인공지능 시대를 생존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모든 경계가 흐릿해지는 경계 융화 시대로 진입했는데 유독 대학만이 십구 세기의 견고한 경계선을 고집하며 그 안에 학생들을 가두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은 더 이상 상아탑 속에 고립된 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산학협력은 구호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현장과 연결되어야 하며 대학 자체가 거대한 신생 벤처기업 육성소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세계는 학위보다 실력을, 간판보다 경험을 중시하는 방향으로 급선회하고 있습니다. 구글이 대학 졸업장을 보지 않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어디서 배웠느냐보다 무엇을 할 줄 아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단기 학위 과정이나 미세 자격 증명처럼 필요한 기술을 짧고 깊게 배우는 방식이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미네르바 대학처럼 캠퍼스 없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배우는 혁신적인 모형들이 하버드보다 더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는 현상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저는 이 책에서 캠퍼스 없는 대학, 구독형 대학과 같은 파격적인 미래 모형을 제안합니다. 대학은 이십 대 초반에 잠시 머무는 곳이 아니라 평생을 두고 수시로 돌아와 새로운 지식을 수혈받는 평생 학습 체제로 거듭나야 합니다. 사 년제라는 경직된 틀을 깨고 사십 대, 오십 대 중장년층도 언제든 다시 배울 수 있는 열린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위해 교수의 역할 또한 혁명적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가르치는 자에서 학습을 돕는 자이자 지도자로 내려와야 합니다. 칠판 앞에 독재자처럼 일방적으로 지식을 전달하던 교수는 이제 학생 개개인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조력자로 변신해야 합니다. 일 대 백의 강의가 아닌 인공지능 교사를 활용한 초개인화된 학습이 강의실의 풍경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대학의 물리적 경계를 허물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캠퍼스라는 울타리 안에 갇혀 학점과 이력 쌓기에만 몰두하게 만드는 현재의 시스템은 학생들을 우물 안개구리로 만들 뿐입니다. 기업 현장이 곧 강의실이 되고 전 세계 연결망이 곧 캠퍼스가 되는 초연결 대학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대학이 보유한 자원을 지역사회 및 산업체와 과감하게 공유하고 반대로 현장에 살아있는 문제를 대학으로 가져와 학생들이 직접 부딪히며 해결해보는 경험을 제공해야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세 번째 명언은 아일랜드의 시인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의 말입니다. 교육은 양동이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불을 지피는 것이다. 남은 후배 교수님들과 교육 관계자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의 머리라는 양동이에 지식을 억지로 채우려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인공지능이 더 잘합니다. 대신 그들의 가슴속에 호기심의 불꽃, 질문하는 불꽃, 도전하는 불꽃을 지펴주십시오. 침몰하는 배에서 탈출하는 방법은 배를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배로 갈아타는 용기 있는 결단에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는 고통스럽고 두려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하는 교수 사회의 저항, 익숙한 시스템을 버려야 하는 행정적 혼란이 우리를 주저하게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변화하지 않으면 사라질 뿐이라는 절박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교육개혁의 결정적 시기, 즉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한국의 대학은 회생 불가능한 상태로 가라앉을 것입니다. 지방 소멸과 대학 소멸은 궤를 같이 합니다. 대학이 살아야 지역이 살고 교육이 변해야 국가의 미래가 있습니다. 낡은 시스템을 부수고 혁신의 토대 위에 새로운 교육의 성을 쌓아야 할 때입니다. 저는 신종우 교수로서 그리고 교육 혁신을 꿈꾸는 한 사람의 교육자로서 호소합니다. 이제 낡은 대학이라는 거대한 침몰선에서 내려 교육기술과 혁신이라는 쾌속정에 올라타십시오. 우리의 목적지는 과거의 영광이 아니라 학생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미지의 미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교육을 재시동합시다. 빈 의자를 채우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혁신의 콘텐츠여야 합니다. 강의실의 불은 한 학기 뒤에 제가 끄고 나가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마음속 혁신의 불, 그 뜨거운 불꽃만큼은 영원히 꺼뜨리지 마십시오. 저의 신간 침몰하는 대학, 떠오르는 혁신, 이 그 불꽃을 피우는 작은 부싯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